만나면 좋은 친구 MBC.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닥터 MBC 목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차동입니다. 질환에 관한 다양한 궁금증 오늘도 여러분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흔한 질환 중 하나가 요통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전 인구의 80% 정도가 요통을 겪는다고 보고서가 있는데요. 특히나 나이가 들면서 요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그러죠.
네, 하지만 흔히 나타나는 통증이라 그런지 가볍게 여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칫 만성화가 될 수 있어서요. 평소에 관리도 하고 예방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주 우리병원 김재엽 원장과 함께 요통의 증상과 도움이 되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요통. 흔히 나타나다 보니 관련된 정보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운동을 해도 되는 건지, 혹여라도 증상이 악화되는 건 아닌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신경외과 전문의 김재엽 원장과 함께 요통과 운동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허리 통증 겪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네.
네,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으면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런 말도 들리는데 운동을 잠깐 쉬는 게 좋을까요?
네네네. 제가 처음 의사가 됐을 당시 척추를 이제 보기 시작하고 전문의 딴 지가 벌써 20년이 넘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는 허리 디스크라고 진단이 되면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다 쉬었어요.
네.
그래서 그것도 기간이 한 3주에서 한 달가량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절대 안정을 취하라고 했는데요. 이제 그렇게 누워만 있게 되면 사실은 근육의 힘과 유연성 같은 게 떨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디스크라고 하는 게 혈관이 직접 가는 게 아니고 림프 혈액순환 확산에 의해서 하는데 그런 것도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다공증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오랫동안 쉬는 게 아니고요. 그다음에 하루에서 한 3일 정도만 쉬고 바로 운동을 하라고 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허리에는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경험으로만 보면 누워만 있으면 허리가 더 아프지 않나요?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맞아요.
오래 누워 있으면 아파요.
예, 오래 누워있어요.
그래서 저는 참고로 저에게 오는 그 환자분들한테 심한 운동은 줄이되 아프더라도 기본적인 운동은 유지를 하고 약을 먹고 참을 수 있을 정도까지는 운동을 해보자. 근데 이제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 허리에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초기 하루에서 한 사흘 정도는 좀 안정을 취하되 이후에는 좀 가벼운 운동을 좀 하는 게 좋겠다.
네네. 그래도 안정이라고 하는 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한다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걷는 거 정도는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이제 거기다 첨가로 조금씩 조금씩 그 이후에는 운동 강도를 올리면서 운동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 어떤 운동들이 좋을까요?
사실은 그 환자분들도 요즘에 운동들이 다양하잖아요. 달리기, 걷기, 사이클, 그다음에 요가, 필라테스, 수영 뭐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데요. 그중에 어떤 걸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아직 운동에 대한 그 의견들이 전문가들이 다 이게 합치해서 한 가지 의견으로 수렴된 건 아니거든요. 각자 의사 선생님이 다 의견이 좀 틀립니다.
네.
근데 이제 일률적으로 말할 수 없지만 저도 한 20년간 척추만 보고 있으니까요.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 경험으로는 걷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하루에 걷기 한 1시간 하고 달리기도 한 1시간 하고 사이클 1시간 하고 수영도 1시간 하고 이렇게 충분한 시간이 있는 분들 같으면 좋다는 운동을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퇴근을 하고 꼴랑 많이 할 수 있으면 한 2시간 정도 시간을 빼서 운동하는 게 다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중에 많은 운동 중에 어떤 것을 할 것이냐 하면 저는 시간 대비 그 시간을 2시간 정도면 걷는 거에 쓰는 게 가장 무난하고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또 여담이지만 그 어떤 논문에 보면 그 우리 그 저녁 때 퇴근을 하고 밥을 먹고 난 다음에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걷기를 하잖아요.
예.
네.
사실은 공복에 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그게 체지방 감소에는 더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걷기 운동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는데 어떤 장점이 있길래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그 모든 운동이 그 바른 자세와 요령, 그다음에 강도, 뭐 힘의 균형 같은 걸 이렇게 맞춰서 한다고 하면 사실 모든 운동이 다 도움은 되죠. 근데 이제 하나씩 따져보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탁구나 테니스, 골프 같은 거는 회전 운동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허리가 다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토전이라고 하죠. 이렇게 허리가 비틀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고요. 최근에 많이 하는 골프는 뒷땅 많이 때려보셨죠.
예.
그래서 회전력이 헛스윙 같은 것도 많이 하게 되면 갈비뼈 부러지는 분들도 많고 사실 뒷땅을 치면 허리에도 굉장히 무리를 지면서 아주 드문 경우긴 하지만 디스크가 터져서 저한테 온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요가나 필라테스는 잘만 하면 참 좋은 운동인데요. 그건 개인이 숙지를 해서 혼자 하기에는 좀 어려운 운동입니다. 사실은 좋은 선생님이 옆에서 가르쳐줘야 되고요. 그게 익숙해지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훈련과 시간이 필요한 운동이죠. 거기에 비하면 수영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요가보다는 좀 낫기는 합니다. 그래서 좀 배우기 쉽고, 그다음에 우리가 무릎이나 고관절이 안 좋은 분들이 하면 부력이 있기 때문에 무리를 좀 덜 주면서 허리 근력 강화를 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그것도 또한 수영장에 가야 돼요. 그리고 좀 배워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코로나로 요즘 같은 경우는 수영장 문 닫는 일도 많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그 무슨 운동이든지 하려면 좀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문 닫는 데 많아요. 예.
근데 이게 수영을 못하고 그냥 걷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 시간씩 걷기가 무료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수영을 배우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들이 잘하는 걸 자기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접영이나 평영 같은 걸 <laughs> 이제 궁극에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네.
근데 접영과 평영을 해가지고 악화시켜서 오는 분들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하면 자유형이나 배영 정도 이렇게 유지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의미로 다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 그래서 요령이 좀 없어도 되고 잘 못해도 다칠 확률도 좀 적고 효과는 만빵인 그런 운동이 있다고 하면 걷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그 비용 대비 효과가 가장 좋은 거고요. 그다음에 특히 요즘 몇 년 전에 나온 논문을 보면 그 우리가 발바닥을 지면에 디딜 때 그 반대 그 파장에 의해서 뇌혈류가 증가가 된다고 해요. 근데 그게 물론 달리기가 더 많은데 사이클, 자전거보다는 훨씬 더 그게 더 한다고 그래요. 근데 그런 좋은 뇌혈관 개선의 효과도 있고, 그리고 뭐 염증이 준다는 보고도 있고, 혈액순환이 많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행복 호르몬도 많이 더 분비가 되고, 그다음에 심장 혈액순환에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보면 협착증일 때 걷는 게 많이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요즘 뭐 실내 운동을 하기에는 도심 속에서는 매연이라든가 뭐 여타 뭐 공기 질 뭐 이런 문제로 차라리 실내에서 러닝머신을 이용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한데요.
아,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게 좀 궁금했어요. 근데 그걸 또 연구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제 진료 경험으로 보면 실내에서 러닝머신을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땅을 디디고 박차고 운동을 하는 게 훨씬 더 운동량이 더 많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매연이 많아서 호흡기 질환의 위험이 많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그나마 그 외부보다는 실내에서 그 걷기가 힘들면 러닝머신이라도 타는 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하지만, 예전에 그 덴마크에서 그런 연구를 했어요. 정말로 그 공해가 있더라도 야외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과 아예 운동을 안 한 그룹하고 나눠서 봤는데 그 사망 비율이라든지 그 건강에 대한 게 한 20% 정도는 그래도 하는 게 좀 더 낫다. 매연에 있더라도 운동을 계속 유지하는 게 더 안 하는 것보다는 더 낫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네. 사실 요즘 직장인들은 거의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하루 종일 앉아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런 습관이 요통과 관련이 있겠죠?
그럼요. 그 우리가 앉아서 있는 자세가 서 있는 자세보다 우리 고전적인 척추 이론으로 보면 압력이 디스크에 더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뒤로 많이 더 튀어나오게끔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그 모니터를 많이 보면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거북목과 동반해서 허리가 구부정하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진료실에서 높이가 조절되는 책상과 경우에 따라서 일어서서 진료를 볼 때도 있고요. 그다음에 모니터를 10도에서 15도 방향 위로 볼 수 있게끔 그 작업 환경을 좀 개선시켜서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환자분들한테도 수술 후에 아무래도 이제 재발 방지를 위해서 어중간하게 앉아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서 있거나 누워 있는 걸 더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요즘에 그 일반인이 아니고 당뇨학회에서 발표한 내용이긴 하지만 예전에는 1시간이나 1시간 반 간격으로 일어나서 운동을 하라고 돼 있는데요. 요즘에는 30분 간격으로, 물론 당뇨 환자에 한한 이야기긴 하지만 일반인의 그 확대해서 해석을 한다면 그 정도로 좌식 생활이 길은 사람들은 30분에 한 번씩 일어나서 한 3분 정도 가벼운 운동들 있잖아요. 걷기, 뭐 스트레칭 그런 걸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약을 하면 고정된 자세는 아주 안 좋고 특히 좌식은 더 안 좋고 30분 단위로 좀 그렇다면 이제 운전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장시간 이렇게 운전한다는 보면 운전도 요통에 영향을 주겠죠.
물론이죠. 운전에 대한 또 뭐 보고나 논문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은 운전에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지만 하루 2시간 이상 운전하는 사람들은 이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제 활동이 부족하다든지 수면 부족, 비만을 일으킬 확률이 높고 특히 비만은 거의 80%나 높다고 일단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운전을 하게 되면 자세가 구부정하죠. 그리고 특히 그 운전 습관 중에 한쪽에 팔을 이렇게 걸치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런 분들은 허리뿐만 아니라 목이나 어깨에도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운전에 미숙한 분들은 앞에를 전방주시를 하면서 이렇게 거북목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그 목이나 허리 쪽에 무리를 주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운전하게 되면 자가 운전을 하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냥 버스에 타고 가든지 간에 기계는 진동이 있잖아요. 이게 보이지 않는 진동이 있는데 그런 진동에 많이 노출이 되면 디스크가 원래는 80, 90%가 물인데 그 물이 탈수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탈수화되면 탄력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물침대가 고무침대처럼 좀 이렇게 탄력성이 떨어지게 돼서 우리가 MRI를 찍었을 때 T2 영상에서 하얗게 보이게 물처럼 하얗게 보이는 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데 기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 효과가 있어서 디스크가 그렇게 탄력성이 떨어지게 되면 그 디스크의 탄력성이 떨어지는 게 모든 디스크 협착증 그런 거에 처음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부정적인 역할을 미치게 됩니다.
네. 그럼 우리가 생활하다가 요통이 있고 허리가 아프면 먼저 디스크를 의심해 보는 게 맞을까요?
일단은 사실은 요통이 아주 흔한 증상이죠. 사회자님이 처음에 이야기하셨듯이 인구의 80% 정도가 경험을 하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꼭 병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흔한 증상이죠.
네.
근데 이제 대개는 치료를 하지 않아도 대개는 스스로 이렇게 나아지는 병인데요. 우리가 그 대부분 큰 증상은 한 4에서 6주 정도 지나면 스스로 잘 낫는데 우리가 그 이상 계속 된다고 하면 그 디스크나 협착증 그런 다른 질환을 의심을 하고 검사를 해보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그 네 발 달린 짐승들은 디스크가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손에 자유로움을 얻은 대신에 허리에 부담을 주면서 디스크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통이 있다고 해서 전부 다 디스크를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오래 지속이 된다든지 특정한 증상들이 있을 때는 디스크를 의심을 하고 검사를 해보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그 특별한 증상. 그러니까 이 요통도 이제 질환이라고 본다면 어떤 반응에서 우리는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처음 말씀드린 대로 기간에 대한 문제인데 대부분 4에서 6주 같으면 큰 통증들은 사라지는데 일단 그 이상으로 통증이 만성화된다고 하면 질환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단순 요통은 사실은 그 허리 때문에, 허리 근육 때문에 생기는데 무거운 물건을 들지 않다가 들었다든지, 뭐 잠자리를 바꿨다든지, 허리를 이제 삐끗한 후, 뭐 부부관계 후에, 그다음에 이제 노화 현상 등으로 이렇게 그 일상생활에서 무리를 한 다음에 발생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증상들이 대개 그 2, 3주 안에는 낫는데 그 이상으로 이렇게 지속이 된다고 하면 한 번쯤 의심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엉치뿐이 아니라 이 허리뿐만이 아니라 엉치나 다리 쪽으로 당기는 증상이 있다고 하면 디스크를 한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통이 너무 심했었는데 갑자기 허리 요통이 사라지면서 다리 쪽만 통증이 있다. 요통은 사라지는데 그것도 한 번쯤 의심을 해보고 검사를 해봐야 될 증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이 많이 보급이 돼서 환자분들도 그 질환에 대한 정보를 얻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자 이제 다리를 올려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리를 이렇게 올려보면 이게 당기는 증상이랑 그런 원래 평소에 느꼈던 증상이 재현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면 디스크를 좀 의심하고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너무 과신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디스크 환자 중에 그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제 경험으로 보면 20, 30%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없다고 해서 디스크가 아니라고 확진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설령 또 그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위양성, 아닌데 긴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감별을 해야 하긴 하지만 그건 이제 의사 선생님들하고 함께 상의를 해볼 문제고 이제 그렇지만 의심을 하고 병원에 한번 찾아갈 수 있는 이유는 됩니다.
네.
그리고 60세 이상의 노인에서 충격을 받았든지 넘어졌다든지 특히 외상의 그 히스토리가 있다고 하면 그러면서 허리가 너무 아프다, 앉았다 일어나기 힘들고 그러면 뭐 디스크는 아니지만 뼈가 작은 골절이 생겼거나 그런 그 단순한 요통이 아닌 병적인 요통이 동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허리가 아프면서 양쪽 다리가 감각이 떨어지면서 아픈 건 아닌데 균형이 잘 안 잡히고 남의 살처럼 이렇게 변한다. 이제 그런 증상이 있어도 우리가 단순히 요통이 아니고 병적인 요통이라고 의심을 하고 검사를 해볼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저는 좀 의외로 생각했던 부분이 우리가 내과 질환이 있어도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실은 이제 척추 말고도 척추 주위에 관절도 있고 인대도 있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근육 있어도 근육 요통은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장기 때문에 요통이 생기는 경우도 임상에서 보면 드물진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심인성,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 초조, 노이로제 같은 걸로 요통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습니다. 특히 제 경험으로는 스트레스가 많거나 잠을 잘 못 자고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이 요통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역으로 제가 회진을 돌다가 가끔 농으로 말씀드리는 게 재미난 일을 친구들하고 놀 때는 좀 허리가 덜 아픈데 누가 하기 싫은 일을 시키면 허리가 아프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비교적 자주 접하는 질환인데 산부인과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요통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궁내막증 그리고 뭐 자궁내 염증, 자궁 근종이 있을 때 모호한 요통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이 흔하거든요. 그래서 자궁 근종이 너무 클 때는 근종 치료를 먼저 하고 요통에 접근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요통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나이 들면 이제 허리가 굽잖아요.
네네.
이것도 뭐 평소에 허리 관리를 못한 게 이유가 되겠죠.
메이저 학설은 아니지만 마이너 학설에서는 우리가 그 근육 총량의 법칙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가장 피크를 찍고 나서 그걸로 일생을 살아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특히 골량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뼈도 튼튼한 게 젊을 때 가장 최고치를 찍고 그다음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최고령치를 어디까지 찍느냐. 그래서 젊을 때 관리를 많이 잘 해야지 나이가 들어서도 자연스럽게 빠지더라도 잘 유지가 될 수 있다. 이런 걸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건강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근력이 병을 앓았을 때 물론 그때도 늦지 않았으니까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젊었을 때 건강할 때 근력을 키우고 바른 자세하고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노력으로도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유전학적으로 결정이 되어 있어서 허리가 굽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심하게 운동을 하지도 않고 무리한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허리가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우리 할머니가 굽듯이 이렇게 허리가 굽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노인성 후만증이라고 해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을 다 포함해서도 꾸준히 운동을 하면 후천적으로 그런 것들을 좀 보강할 수 있거든요. 내가 유전적으로 좀 약하게 태어났어도 보강을 하면. 그래서 특히 모두 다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허리에 많이 안 좋은 자세는 쪼그리고 앉아서 밭일하는 자세거든요. 그게 사실은 그 허리가 굽는 유전학적으로 우리가 오랫동안 그 벼농사를 지면서 그게 유전학적으로 고착이 돼서 그게 허리가 굽는다는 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세를 좀 피하고 바른 자세로 걷고 평소에 운동을 하고 관리를 하면 근력을 강화시키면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허리가 굽고 요통 때문에 고생하는 거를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가볍게 시간 내셔서 운동을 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신경외과 전문의 김재엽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치매는 퇴행성 뇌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요즘엔 치매 증상을 겪는 젊은 층이 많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나친 스마트폰 사용이 원인일 수도 있다 그러거든요.
네, 단순한 계산이나 암기도 이 스마트폰에 의존하면서 뇌의 활동이 둔해지고 기억력도 감퇴할 수 있다고요.
네, 편리함도 좋지만 이제 건강을 위해서 스마트폰 사용을 좀 줄여야겠습니다.
네, 건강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주MBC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통과 관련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알고 싶거나 다른 질병에 대한 질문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닥터 MBC가 궁금증 풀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